네, 저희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 로마서 6장 3절로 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3절로 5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clears throat> 네, 다 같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그리스도와 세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해 왔는데요. 말씀을 전해드리기 전에 여러분 혹시 죽다 살아난 경험이 혹시 있으십니까? 보통 어떤 사고나 사건 등에 휘말려 가지고 정말 목숨을 잃을 뻔하거나 아니면 크게 다칠 뻔한 상황에서 그런 일들을 면하게 됐을 때 보통 사람들이 아유, 죽다 살았네 라고 많이 말씀을 하기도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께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육군훈련소에서 한번 그런 죽다 살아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21살 때 저는 군복무를 현역으로 간 게 아니라 사회복무요원, 공익이나 방위라고도 불리는 대체복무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대체복무를 한다고 해도 사실 4주간 군사훈련을 받아야만이 잘 마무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논산훈련소에서 4주간 군사훈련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훈련 도중에 군대에 다녀오신 남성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군대에서 훈련 중에 사격 훈련이 있습니다. 이제 총기를 다루고 사격을 하는 사격 훈련이 25m 앞에 있는 과녁을 쏘는 0점 사격이 있고요. 그다음에 100m, 200m, 250m 거리에 있는 표적을 쏘는 실거리 사격 훈련이 있는데 저는 이 사격 훈련을 사실 엄청 기대를 많이 했어요. 제가 아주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게임에도 총 쏘는 게임들이 있는데, 야, 드디어 내가 게임에서만 보던 총을 드디어 내가 쏴보는구나. 이때 아니면 언제 쏴볼까 하고서 좀 나름 내심 훈련이 힘들기도 하지만 기대를 가지고서 그런 총기 훈련에 참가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제가 그 0점 사격 훈련에서 총기 사고를 경험하게 됐어요. 사람을 쏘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제 총이 폭발을 해가지고 이 철로 된 부분까지 완전히 찢어질 정도로 좀 큰 폭발이 있어가지고, 총이 막 두동강 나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정말 기적적이게도 총을 쏴보신 남성분들 아시겠지만은 쏠 때 아주 이렇게 탁 앞에다가 두고서 이게 쏴야 되는데 정말 코 앞에서 이 폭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눈도 안 다치고 그렇게 다친 곳이 하나도 없이 잘 마무리가 됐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정말 와, 죽다 살아났구나 라고 그게 참 안도하기도 했었는데요. 또 저만 안 다친 게 아니라 저 바로 옆에서 그 쏘는 걸 봐야 하는 그 부사수 역할을 맡은 사람도 자기가 방탄모를 쓰는 게 참 잘 됐던 게 방탄모를 파편이 아주 빵 때리고 날아갔다고 자기도 막 죽다 살아났다고 했던 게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그 후에 전 이 경험을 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아직 할 일이 더 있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살리셨구나 라고 제가 하는 마음에 그 복무 중이던 제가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열심히 복무하고 또 섬기던 교회에서 더욱 열심히 섬기게 됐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도 직접 경험하기도 했지만 죽다 살아난 경험은요, 사람으로 하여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에 감사하게 하고 앞으로 살아갈 삶에 대해서 큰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는데요. 근데 여러분, 사실 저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런 특별한 어떤 사건 사고뿐만 아니라 저희 모두가 다 죽다 살아난 경험을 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리스도와 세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해 왔는데, 바로 이 세례가 저희에게 있어서는요, 죽다 살아난 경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성례전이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떻게 세례가 저희에게 죽다 살아난 경험을 제공하는지 함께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여러분, 세례를 생각하실 때 그 기원이 어디에 있을까 한번 알아보고자 하면은, 세례에 대한 기원을 쭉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구약 성경으로까지 저희가 기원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레위기 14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나병 환자가 이 나병에서 당신은 이제 정결한 사람입니다 라고 정결함을 받기 위해서는요, 먼저 물로 몸을 씻으라고 하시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민수기 19장 7절 말씀에는 제사장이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은 속죄제를 드릴 때 암송아지를 잡은 제사장이 그날 저녁까지 부정하기 때문에 물로 몸을 씻어서 정결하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에스겔서 36장 25절 말씀을 보시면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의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라라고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을 하는데요. 이 물을 뿌려서 정결하게 하는 것으로 우상 숭배에서 정결하게 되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처럼 모세의 시대부터 물로 몸을 씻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목욕을 하는 게 아니고요, 먼지나 때를 벗겨내는 그런 위생적인 작업이 아니라 정결하게 하는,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는 예식의 일종이었습니다. 신약시대에서도 이러한 정결 예식의 의미로서 식사 전에 물로 손을 씻는 행위도 있었는데요. 마가복음 7장 1절로 3절 말씀을 보시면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님께 모여들었다가 그 제자 중에 몇 사람이 손도 안 씻고 떡 먹는 것을 보니까 야, 저거 부정탄 손으로 좀 밥 먹는 것 좀 봐라 라고 여길 정도로 물로 씻는다 라고 하는 행위는요, 정결하게 하는 예식에서 필수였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례에는요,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그냥 단순히 먼지를 털어내는 게 아니라 죄를 씻어낸다는 정결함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세례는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를 씻어내는 의식인데요. 그래서 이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던 사람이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마태복음 3장 2절 말씀에 세례 요한이 사역을 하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회개할 것을 강조하고요. 6절 말씀을 보시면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누가복음 3장 3절 말씀을 보시면 요한이 세례를 전파하는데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베푸는 그 세례는 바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다라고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요한도 그렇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고 그러한 세례와 정결 예식이 아, 하나님 저 회개했습니다, 이제 됐죠? 라고 하는 겉으로만 하는 예식이 되기를 바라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외식하는 거, 나 이제 회개 받았어, 끝이야 라고 하는 외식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오니까 세례 요한도 그런 사람들에게 아주 엄하게 꾸짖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3장 7절로 8절 말씀 보시면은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곳으로 오니까 세례 요한이 아주 욕을 하면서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욕을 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베푸는 세례가 분명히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이지만 겉으로만 정결하게 되고 겉으로만 더러움을 씻어내는 그런 세례가 아니라 진정으로 마음으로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의 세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식사 전에 손을 씻는 정결 예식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마가복음 7장 15절로 16절 말씀을 보시면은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악한 것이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물로 세례를 받거나 정결 예식을 한다고 해서 마음이 정결하게 되지 않으면은 그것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회개의 세례라고 부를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여러분, 물로만 하는 세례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가 몸이 더러워지면 어떻게 하죠? 목욕을 하고, 손이 더러워지면 손을 씻듯이 죄를 지으면 회개하여서 정결해져야 하는데, 이 목욕을 한 번만 하지 않고 거의 매일같이 목욕을 하는 것처럼 물로만 하는 회개의 세례는요, 이게 또 매일같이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것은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말한 사도 바울의 말처럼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서 벗어나게 하지는 못하는 그러한 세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례 요한이 자신의 뒤에 오시는 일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셔서 베푸시는 세례는요, 물로 베푸는 세례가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세례가 성령으로 베푸시는 세례인데요. 마태복음 3장 11절 말씀을 보시면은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그러면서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베푸시는 세례를 하실 것인데, 이것은 단순히 죄를 짓고 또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게 하는 세례가 아니라 바로 거듭남의 세례를 예수님께서 베푸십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을 보시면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시다시피 이게 니고데모와 함께 대화하신 말씀 내용인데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물로만 받는 세례는 회개하게 하는 세례이지만 성령으로 받는 세례는 어떻습니까? 다시 태어나게 하는 거듭남의 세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직접 받으신 세례도 있어요. 세례 요한에게 받으셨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받으신 세례가 회개의 세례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의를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는 의미로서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셨는데요. 마태복음 3장 15절로 17절 말씀을 보시면은 다 아시는 말씀이죠. 모든 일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시는데, 제가 삼위일체 하나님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등장하는 장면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서 성령이 막 비둘기같이 내려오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기뻐하는 자라라고 하는 장면이 등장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구절을 잘 보시게 되면요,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세례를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냥 단순히 이제 나 이제 사역을 시작해야 되니까 세례를 줘라, 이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는 것을 최종적인 구원 사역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특히 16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냥 세례를 받으시면 받으시는 거지 곧 물에서 올라오실세라고 특별히 언급을 한 것도 보면은 물에 잠겼다가, 즉 예수님께서 죽음에 들어가셨다가 물에서 다시 올라오셔서 부활하신다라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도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세례라고 표현하신 장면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마가복음 10장 38절 말씀을 보시면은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세례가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누가복음 12장 50절 말씀에도 나는 받을 세례가 있다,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십자가의 고난을 세례라고 표현하시면서 그 고뇌하시는 것을 표현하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례는요, 그냥 물로 몸을 씻는 게 아니라 죄를 씻는 회개의 의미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그 죄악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부활하심으로 새로운 몸을 입고 거듭나게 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저희가 다 세례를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받는 세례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세례, 즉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함께 동참하는 세례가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로마서 6장 3절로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5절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저희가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의미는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하여 저희의 이전 사람이 죽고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모양처럼 새로운 몸으로, 부활의 새 몸으로, 영생을 소망하는 사람으로 새 삶을 살아나게 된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례를 받는 의미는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 즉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다 살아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저희가 죽음이 아니라 영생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죽다 살아난 사람들의 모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여기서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사도 바울의 말처럼 세례는 혼자 받는 게 아닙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가 세례 예식을 진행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모든 교인이 함께하는 자리에서 세례를 진행하고 또한 서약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 이유가 이 세례는 혼자서만 나만 그냥 예수님과 연합하고 나만 죄를 회개하고 하는 그런 세례가 아니라 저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다 살아난 사람들이 함께 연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례는 반드시 공동체적이어야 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는 제가 기억도 하지 못하는 아주 아기 때 창천교회에서, 이제 신촌에 있는 창천교회에서 영아 세례를 받았었는데요. 사실 엄마 아빠 품에 안겨서 막 응애하고 있는 아기들이 세례를 받는다고 갑자기 엄마가 물려주는 젖병을 탁 쳐내고 제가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세례를 받겠다고 고백하겠습니다 하고서 그렇게 아기들이 선언하지는 않잖아요. 자기 죄를 고백하거나 이 세례 받는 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는 아기들이 세례를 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아기 혼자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은 교회 공동체원으로서 교회가 함께 그 아이를 그리스도인으로서 양육하기에 우리가 힘쓰겠습니다라고 교회가 함께 그 세례에 서약하는 의미를 저희가 갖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예수님과 함께 죽다 살아난 교회가 함께 연합된다는 이 공동체의 의미가요, 요즘은 좀 많이 퇴색된 것 같습니다. 분명히 세례는 회개의 의미가 있고 거듭남의 의미가 있지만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요, 세례를 통해서 저희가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서 함께 연합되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 말씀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한 몸이 되었고 또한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분명히 우리가 세례를 받아서 한 몸 된 공동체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사도행전에서도 2장 41절로 42절 말씀을 보시면은 세례를 받은 성도들이 3천이나 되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함께 서로 교제하기에 힘썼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참 밴드 활동, 음악 활동을 할 때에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랑 친해져서 교류하기도 했는데요. 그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어렸을 때 세례를 받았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부모님 따라서 교회 나가서 세례를 받기도 하고 믿음 생활을 하기도 했는데 난 이제 더 이상 교회 안 다닌다, 예수님 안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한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무슨 많은 이유가, 그 사람 가운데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은 저는 교회가 이제 세례받은 교인들에 대해서 함께 한 몸 된 공동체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의미가 요즘 많이 약해졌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고린도전서 12장 26절로 27절 말씀을 보시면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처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세례를 받은 교인들이 한 몸 된 그리스도인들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책상에 새끼발가락만 쾅 찧어도 아주 온몸을 움츠릴 정도로 아픈 것처럼 세례를 받은 이들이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갈 때 과연 우리는 우리 몸의 일부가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아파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저희가 세례에 대해서 기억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저희는 물로 회개의 세례를 받은 이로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아오는 바리새인들을 아주 꾸짖었던 것 같이 저희가 받은 회개의 세례가 그냥 몸을 씻는 정결 예식으로서 마음으로 회개하지 않고 아니 나 잘못했으니 좀 씻어주쇼 라고 하는 그런 세례가 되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했던 그 말씀처럼 저희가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회개의 열매를 맺어나가기에 힘써야 합니다. 둘째로는요, 저희는 성령으로 거듭남의 세례를 받은 이로서 죄로 인해 죽다가 살아난 이라는 것을 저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단순히 그냥 매번 씻는 그런 더러움을 씻어내는 그런 게 아니라 그 더러움과 함께 온전히 저희 옛사람이 죽고 다시 태어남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나가는 게 그리스도입니다. 저희가 바로 그런 거듭남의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임을 기억하고서 성령으로 또 거듭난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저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아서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룬 사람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례는 나 혼자 회개하고 나 혼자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 모두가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세례에 동참함으로 인해서 모두가 함께 죽다 살아난 사람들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주 갓난 아기로부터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세례받은 교인들을요, 저희가 남남으로 여기지 말고 함께 서로 교제하기에 힘쓰고 양육하기에 힘쓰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회개 그리고 거듭남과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은 저희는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죽다 살아난 이로써, 거듭난 이로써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또한 함께 세례받은 이들과 교제하기에 힘쓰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저희에게 받게 하시며 또한 저희가 함께 주님과 죽다 살아난 이로써 한 몸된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먼저는 물로 회개의 세례를 받은 이로써 먼저 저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가 단순히 목욕을 하는 것처럼 손을 씻는 행위처럼 매번 그냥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겉으로만 씻어내는 정결 예식으로서가 아니라 정말 저희의 마음으로서 함께 세례를 받은 이로써 마음으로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이로서 주님, 저희가 예수님과 함께 죽다 살아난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옛 사람이 정말 온전히 죽고서 성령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고 죄로 인해 죽을 몸이 아니라 영생을 살아나가는 사람들임을 믿고서 세상 가운데서 소망을 품고 살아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저희가 예수님과 함께 또한 옆자리에 앉은 이들 모든 이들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죽다 살아난 세례를 받은 이로써 저희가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된 공동체임을 주님 저희가 기억합니다. 주님, 저희가 단 한 사람이라도 함께 세례받은 이들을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게 하시고 또한 모두가 함께 서로를 교제하고 서로를 훈련시키며 서로를 양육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저희와 함께 세례를 받으시고 또한 저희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